근데 그 셰넌이 말입니다. 왕자님을 찾으러 갔다 올게요 라는 말을 남기고서는 마을을 떠나버렸습니다. 혹시 여행하는 길에 셰넌을 보게 되시면은 폐를 끼치기 전에 돌아오거라 라고. 왕녀 전하시지 않습니까? 자, 부디 지나가십시오. 이 앞은 아련실입니다. 국왕폐하가 계시니 부디 실례를 범하지 말아 주십시오. 이봐, 이 앞은 아련장소야. 우리 아버지이신 밀리건 십육 세가 계셔. 모처럼이니까 너희들을 소개시켜줄게. 저, 잠깐만. 왕녀님이 안 계시네. 실례하겠습니다. 그래, 밀디누. 무슨 용건이라도 있는 게냐? 아버지께 소개시켜드릴 사람이 있어요. 자, 이쪽으로. 음, 그 젊은이는 아버님의 생각대로입니다. 음, 나는 밀리건 노르도 엘필딘이야. 엘필딘 왕국 제이십칠 대 국왕이네. 저, 처음 뵙겠습니다. 어빈이랍니다. 자네의 소문에 관해선 밀디누와 가웨인경으로부터 들었네. 조금 더 가까이 와주지 않겠나. 실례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어빈이 그래도 왕한테는 존댓말을 잘 하네요. 음, 듣던 대로 좋은 눈을 하고 있구만. 듣자 하니 모험가의 자격을 가지고 있다고 하던데 길드의 설립에 관계한 자로서 자네 같은 젊은이가 있다는 것을 기쁘게 생각하네. 어, 그게 황공할 따름입니다. 하하하, 굳어있을 것 없네. 디렌에게 신세를 지고 있는 내가 이렇게 말하는 건 좀 그렇긴 하지만 군대라는 건 억제력에 지나지 않네. 행동하지 않고 끝낼 수 있다면 그 이상 가는 건 없겠지. 내가 모험가 길드를 설립한 건 왕군과는 다른 역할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이네. 즉, 시민으로 있으면서 평화를 지킨다는 역할을. 자네에게는 소중한 목적도 있겠지만 그 점만은 잊지 말아주었으면 하네. 네, 명심하겠습니다. 그럼 아버님? 사건에 대해서는 맡겨주세요. 반드시 진상을 알아내고 말겠어요. 아, 조심하도록 하렴.
성문에서의 소동은 함구령을 내렸다. 그대의 지인에게 피해가 가진 않을 테니 안심하게나. 감사합니다. 수고하십니다. 이상 없습니다. 이 앞은 국왕폐하의 집무실입니다. 부디 물러나 주십시오. 어, 여기 뒤에 뭐가 있는데? 아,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개념 없이 이제 왕 뒤에서 이러고 있으면 개념이 없는 건데. 이 자료실에는 왕과 관련된 여러 서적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왕립 도서관 정도는 아니겠지만 이곳의 장소도 대단하지 않습니까? 뭐 국가기밀의 자료는 별도의 장소에 보관되어 있긴 합니다만. 현자 가웨님께서 오셨을 때 잠깐이나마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힘의 현자라는 칭호는 성도를 지키는 무인이라 인상이었지만 이야기를 나눠보니 현자들 중 한 분답게 지성과 깊은 교양을 가지고 계셔서 감복했어요. 그렇구나. 필딘의 성이나 가구에 관련된 서적들이 있다. 어비는 필딘의 주변의 민속학이란 책을 집었다. 읽습니까? 와, 이것도 다 읽을 수 있어? 한번 읽어볼게요. 부드러운 바람의 이둔, 맑은 물의 스코티아, 풍족한 대지의 네프티스, 불꽃의 잘. 이들은 정령신 둘과의 권족으로 알려져 있는 정령들의 이름이다. 그들은 자연계의 네 가지 원소를 맡고 있어 각 지역의 신앙의 대상으로서 숭배되고 있다. 야채로 유명한 울트마을에서는 네프티스에 감사하는 축제가 매년 열린다. 마을 주민들이 즐기는 시기이기도 하다. 마을 어딘가에 감추어진 종이를 찾아서 연못에 소원을 담아 흘려보내는 행사는 한 해의 농사를 끝맺는 의식이라 할 수 있다. 보른과 뉴보른에서의 이둔의 축제가 열린다. 각 마을에서 대표적인 수상 격투 시합은 보레아스 지방에서 가장 웅장한 행사 중 하나이다. 또한 엘필딘에서는 각 정령을 모시고 있는 사원이 있었다고 전해진다. 사원은 수호자, 지키는 자라는 제사에 의해 지켜지며 그 역할은 혈통에 의해 대물림된다고 한다. 스코티아 사원은 듀시스에, 이둔의 사원은 보레아스에, 네프티스의 사원은 노토스에 있다곤 하지만 잘에 대해서는 어떠한 문헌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다. 네프티스 사원에 대해서는 필딘 근교의 울트마을 주변에 있을 거라 예측하고 있지만 결정적인 확증은 없는 상태이다. 또한 각 수호자들도 계속해서 물려주고 있는지 확실하지 않다. 지도와 지리책이 진열되어 있다. 그렇군요. 아무튼 뭐 울트마을이 제가 가려는 곳이니까요. 그런데 너는 꽤 구질구질한 차림을 하고 있구나. 이 성은 서민이 들어올 곳이 아니라고? 뭐? 꽤 잘난 척을 하는군요, 백작. 제 손님에게 무례를 범하다뇨? 이, 이, 이거 왕녀잖아.
오, 훌륭한 검은 머리구나. 세로성에서 일하는 아가씨인가? 네? 아니요, 전... 나는 아론, 공작가의 적개이다. 곤란한 일이 있으면 말하게나. 힘이 되어주도록 하겠네. 뭐... 찬물을 끼얹어 미안하지만 그녀는 내 손님이야. 쓸데없는 수작은 하지 말아주겠어? 오, 아름다우신 밀디누 전하. 수작이라니 오해십니다. 신사로서의 박애의 정신일 뿐입니다. 당신의 박애 정신은 귀여운 여자에게만 한정되는 것 같은데? 어디 외출하시는 건가요? 설마 샴실단 소란 때처럼 위험한 일을 하시려는 건 아니겠죠? 그럴 생각은 없어. 조금 신경 쓰이는 일이 있을 뿐이야. 카린에게 걱정 끼칠 일은 하지 않을게. 그렇지만 항상 터무니없는 일을 저지르시잖아요. 아무튼 위험한 일은 삼가주세요. 바라는 건 그것뿐이에요. 굉장히 말갈량이구나. 어라? 뭐지? 이 계단은? 아, 감옥으로 이어지는 길이야? 이, 이거 전하. 수고가 많네? 이상한 일은 없어? 네, 이상은 없습니다. 꽤나 삼엄하구나. 그러고 보니 파티마들이 감옥을 탈옥했다고 하던데. 지하수도로부터 침입자가 있었어. 방심하던 경비가 기절해버렸지. 파티마 부하 몇 명을 놓쳐버렸어. 면목 없습니다. 상대가 매드람이었으니 어쩔 수 없지. 뭐 그녀는 오크툼에게 이용당했을 뿐인 말단 조직에 불과했으니까 말이야. 부하들의 숫자도 꽤 줄었고 당장 위협은 되지 않을 거라 생각해. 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왕군의 이름을 걸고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감옥은 관계자 외출이 금지입니다. 아하. 여기도? 성문 근처에서 소란이 있었던 것 같아. 마수가 나왔던 것 같은데? 성내로 쳐들어왔을 거라 생각하니까 오싹해. 이곳에 귀중한 자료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버렸을지 모르니까 말이야. 호크툼의 사도에 대해서는 빌딘 왕관은 공식적인 견해를 나타내고 있지 않네. 팔 년 전의 카테드랄 함락의 사건도 같은 이유로 자연재해로서 발표되었지. 민중의 혼란을 막기 위해서였지만 이번만큼은 통용되지 않을 것 같구만. 그렇군요. 필딘.
음, 엠피가 어빈이 좀 부족하니까 한번 가볼까? 마이스터, 실례할게. 여, 마티. 밀듀는 전화도 함께 신가? 뭐야, 어빈도 있잖아. 아, 또 실례할게. 시간이 없으니 간단히 말할게. 보호되고 있는 사람은 눈을 떴어? 그게 좀처럼 눈을 뜨지 않아. 슬슬 일어날 때가 됐는데 말이야. 조금 상태를 봐도 되겠어? 뭔가 알 수 있을지도 몰라. 아, 안쪽에 침대에 누워있어. 아저씨, 어떻게 된 거예요? 사악한 기운이 감돌고 있어. 역시 저주에 걸려있는 것 같아. 어빈, 물러나줘. 뭔가 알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 알았어. 부탁해. 루티스는 마일의 아버지의 손을 대고 노래하듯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다. 역시 그랬어. 뭔가 알아냈어? 응. 잊혀진 고대 마법, 의식을 지배해서 꼭두각시로 만드는 거야. 무리하게 저주를 풀려고 하면 정신이 붕괴돼서 의식을 잃을 수도 있어. 그런... 마티? 너 마법대학교를 나왔다고 했지? 저주를 풀 방법은 몰라? 어려워. 이런 고대 마법은 마법대학교에서도 거의 연구되지 않고 있어. 그러니 그분에게 부탁해야 할지도 모르겠어. 그분? 지혜 현자라 불리는 디너켄님 말이야. 나도 아직 만나본 적은 없지만 여러 고대 전승에 정통하다고 들었어. 그렇구나, 디너켄님. 분명히 그분이라면 저주를 풀 방법을 알지도 몰라. 그렇다면 이야기가 빠르지. 분명히 현자 디너켄님은 치브리 마을 쪽에 프레아우드에 계시지? 서둘러 말해보러 가자. 마일의 아버지는 창백한 얼굴로 누워있다. 이 아저씨 이름 맡겨줘. 너희들에게 할 일 있지? 건투를 빌겠어. 그러면은 일단 하룻밤을 자고 출발을 하겠습니다. 나 한번 싸워봐야 되는데. 근데 마티는 마법대학교 나왔는데 검을 쓰네. 약간 마검사 느낌인가? 물론 어빈도 마검사 느낌이긴 한데. 자, 아, 볼까요? 아하, 최강 필살기를 세 번이나 쓸 수 있어. 이 회 연속 채찍질. 나쁘지 않은데? 그리고 얘는 마법을 좀 봅시다. 아, 요런 느낌. 음... 빠볼로 가볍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빠박. 데미지가 어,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뭐 진짜 나쁘지 않죠. 팍! 빠볼.
사십사. 너무 약하잖아. 야, 너는 마대 나온 거 치고는 너무 약한데? Water Pressure 뭐야? 아, 아, 아. 어, 아파. 팍. 뮤즈 나쁘지 않네요. 근데 마티는 별론데? 아니, 얘는 마법사인데 왜 이렇게. <laughs> 아, 마법사인데. 아쉬운데? 얘 때리고, 얘 때리고, 얘를 때리는데, 마법으로 대시. 가자. 요게 나. 대시 걸어주면서, 자, 여기서, 어, 미, 아, 이게 얘는 이미 대시가 걸려있어서. 그래, 그럼 너 대시 걸어주고요. 그 다음에 임팩트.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laughs> 서브로 가자, 서브로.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이게 나, <laughs> 이게 나은데? 마티는, 네, 이게 낫습니다. 임팩트의 힘. 야, 한 번 더 팍. 대시. 달려서 팍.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시브리. 전제의 관이 습격한 뒤로 마을 남자들이 프레아우드를 순찰하고 있어. 그 덕에 더 이상 안 좋은 일이 일어나진 않더구만. 어라, 여러분들은 이 마을과 셰넌을 구해주신 분들이구만요. 그때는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있어주지 않았다면 셰넌은... 그땐 디렌 장군님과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구출할 수 있었어. 그렇게 정중하게 나오면 곤란하다고. 아니에요. 마을 사람들 모두 감사하고 있어요. 정말로 감사합니다. 근데 그 셰넌이 말입니다. 왕자님을 찾으러 갔다 올게요 라는 말을 남기고서는 마을을 떠나버렸습니다. 혹시 여행하는 길에 셰넌을 보게 되시면은 폐를 끼치기 전에 돌아오거라 라고 전해주시겠나요? 아, 그렇게 할게. 그런데 왠지 피곤해 보이시는군요. 이것도 여러분들께 드릴 보답입니다. 언제든 와주세요. 어머, 밀디누 전하 건강하신가요? 국왕까지 함께 무슨 일이신가요? 음, 그게 말이지. 현자 디너켄님께 용무가 있어. 수고하십니다. 가시는 길에 조심하세요. 고마워.
여긴데 셰넌 집. 다, 당신은... 아, 어빈 아닌가? 여행지에서 셰넌을 만나지 않았니? 행복은 찾아오는 게 아니야! 라며 여러 번 뒤쫓아 떠났는데 그 아이는 건강한가요? 지금은 어디에 있나요? 그게 실은... 어빈은 지금까지의 경위를 설명하고 셰넌이 발크드 대성당에 있다는 것을 전했다. 다행이야. 무사한 거군요. 셰넌과 재회했을 때 집으로 돌아가도록 설득했어야 했어. 하하하, 신경 쓰지 말게. 셰넌은 내 딸일세. 다른 사람 말을 듣고 돌아올 리가 없네. 무사하다는 걸 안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가르쳐줘서 고마워요. 이런저런 일이 있겠지만 셰넌도 여행을 하면서 한층 더 성장했을 테지. 돌아오게 될 날이 기대되는구만. 그렇군요. 셰넌 누나가 여행을 떠나버린 채 돌아오지 않아. 같이 간다고 말해봤지만 누나가 어느 틈엔가 없어져 버렸어. 그래도 언젠가 반드시 내가 셰넌 누나를 지켜주는 뭔가가 될 거야. 그렇군요. 프레오드 여기 가면 이제 그 디너켄이 있었죠. 여기서 이제 루티스를 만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여긴가? 맞다. 현자의 관.
Running through the pixelated night, jumping over obstacles with all my might, collecting coins, reaching for the sky. In this cute little world, I'm gonna fly. Dodging enemies with pixel precision, finding secret paths with my intuition. Every level brings a brand new.